가까운 곳으로 가면 됩니다.
자, 죽녹원에 왔으면 또 여기 안 들리고 가면 섭섭하지.
아, 관방제림.
죽녹원에서 이백 미터 담양천을 따라 펼쳐진 산책 명소 관방제림입니다.
진짜 언제 가도 멋있어요.
최고죠.
네.
가을하면 더 끝내줘요.
예뻐.
사백이십 그루의 다양한 나무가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풍치림을 이루고 있는 관방제림.
오, 이 나무 좀 보세요. 야, 진짜 엄청난 이 넓이를 자랑하지 않습니까? 어, 이름표도 딱 정해져 있네. 십칠 번 나무래요. 푸조나무. 와, 와, 둘레가 어느 정도야?
와, 두께가 엄청나요.
아이고, 어르신. 아, 아주 멋지십니다. 기품이 흘러넘치세요.
두 팔로도 감싸지 못할 만큼 굵은 나무. 삼백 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담양에 대나무만 있는 줄 알았다면 오해.
수많은 나무가 있죠.
관방제림에는 각기 다른 모습의 나무들이 모여 있어 걸으며 발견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